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일월 삼일 금요일 이천이십 년이 밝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서인지 모르겠죠. 제가 수요일에 방송을 안 찍었어요. 음, 저 나름대로의 한 사, 오 년, 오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오 년에 휴가를 모처럼 만에 즐기다 왔습니다. 저 혼자 갔다 온 게 아니라 가족이랑 가까운데 다녀왔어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가족들하고 좀 시간을 필요로 했고, 시간을 즐기다 왔습니다. 마음은 이쪽에 있어요. 방송을 못 찍어야 한다는 것 때문에 어제 뭐 손이 약간 불안하고 뭔가 안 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 컴퓨터를 보고 이제 나름대로 공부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방송을 찍지 않는다는 거 부담감도 있었고, 오늘 몰아서 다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많이 힘들어요. 금요일 방송부터 제가 한번 말씀을 해드리겠고요. 좀 이따가 서울 방송, 토요일, 일요일 방송도 한번에 몰아가면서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육 등급 별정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아무래도 좀 편성 자체가 너무나 허접하기 때문에 팔 번의 최강 클리어가 강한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일경주 때 어떻게 되는가 봐야 돼요. 지난주는 안쪽이 가벼웠어요. 안쪽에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먹혀버렸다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많이 터지고 그랬죠. 하지만 이번 경주 선입권 전개만 펼쳐준다면 열하나의 에코문이 충분히 한 발 쓸 수가 있습니다. 정동철 기수 한장이고요. 추입력도 좋기 때문에 저는 열하나의 에코문을 놓고 때리고 싶다. 여기에 대규와 자, 안쪽이지만 에싸퀸, 현명이의 에싸퀸 안쪽에서 선행까지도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마필이다 라고 보여줍니다. 자, 열하나를 놓고 들어가자. 아, 팔에 삼에 십 번 정도만 아, 가져가면 일경주로 충분히 적중이 나오지 않을까. 이 번이 연출된다면 사 번이겠는데요. 그래도 요 마필이 좀 더 세 보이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육 등급 별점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아무래도 똥편성이에요. 그래서 십 번의 린치핀이죠. 린치핀. 아, 쌍대가리로 팔려줄 것 같고요. 후착 싸움이다. 이 번에 난산무적도 안쪽에서 어, 최적 전개가 가능한 마필인데, 아, 일경주 때를 보면요, 안쪽이 은근히 먹힌다. 안쪽이 약간 무겁다. 무겁다라면 과감하게 뺄 필요는 있습니다. 오히려 조교 잘된 배당 마들 하나가 보이죠. 육 번의 투투파이어도 이번에 좋아졌어요. 그리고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바람공주 더블유 마필입니다. 거의 백판이에요. 육 번의 투투파이어 꼭 배팅권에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고, 여기에 이 승리의 불길, 그 다음에 아까 바람공주도 말씀을 드렸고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마필들이 좀 있다. 텐 놓고 사 번, 육 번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오 번의 바람공주는 꼭 배팅권에 더블유 마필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 린치핀은 인정을 하자. 저는 얘를 축으로 놓고 싶은, 자, 오늘의 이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 주로가 은근히 먹히고 외곽 주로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약간은 좀 힘들어진다면 음, 난산무적이 상당히 게이트 이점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경주를 판단을 하고요. 안쪽이 무거우면 어, 빼가는 쪽으로 어, 이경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삼 세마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아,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아, 승부 경주. 자, 뚜렷한 축이 아, 일 번의 미녀봉이 강력한 쌍대가리를 팔려주고 있는데, 얘는 뭐 주력 막권으로 생각을 하지 축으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번 경주 진실장이 놓고 때리는 축입니다. 대가리로 놓고 때리는 마필은요, 저는 이번 경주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준비 잘된 조교 우승마를 놓고 제대로 한방 때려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조교로 발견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중심에 대한 무엇보다도 축에 대한 믿음감이 제대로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자신감 있게 붙어 보겠습니다. 절대로 이변은 없을 거예요. 자, 이번 삼 경주는요, 정확하게 임팩트 있게 마무리 지어내는 방향으로 만들어낼 테니까, 자, 이번 삼 경주 전반부 메인 승부경주 확실하게 적중 꼭 이끌어내겠습니다. 직전에 사연이 없었던 말 고놈 넣고 제대로 들어가는 자, 오늘의 첫 번째 승부경주 꼭 적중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 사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금요일 사경주부터 이렇게 커피를 마시기 시작하면 일요일 <laughs> 마지막 때는 얼마나 커피를 먹을지 벌써부터 <laughs> 걱정이 앞섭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어, 사경주는요, 어, 그래도 좀 편성 자체가 좀 허접하죠. 인디안 주장이 그나마 도윤이 어, 정말 지난주 말 잘 타더라고요. 확실하게 물이 올랐어요, 도윤이가. 그리고 뭐 사 번에 블루 엠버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는 과감하게 한번 놓고 들어가고 싶다. 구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사 번 한번 놓고 들어가고 싶습니다. 퍼펙트 엔젤인데요. 자, 직전에는 좀 어이없는 결과였지만 이번에 무엇보다도 강약 조절이 잘 되어 있고 빠른 삼 주 만에 출전이에요. 하지만 회복세가 뚜렷한 마필이다. 얘를 놓고 들어가자. 자, 삼 번에 퍼펙트 엔젤을 놓고 한번 때려내겠습니다. 여기에 뭐 사 번에 블루 엠버와 인디안 추장, 여기에 레인보우 파크 요 삼 두 쪽으로만 압축을 해 주십사 말씀을 드리겠고, 약간 좀 덜덜하게 팔려줄 수 있는 이 천년의 구름도 꼭 배팅권에 안고 가주셔야 될 마필입니다. 자, 경마를 풀어가는 방법이 상당히 중요한 자, 오늘의 사경주가 되겠다. 어, 무엇보다도 뚜렷하게 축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 약간 이 강한 인기를 모으는 녀석들보다는 불안하게 아, 팔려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훈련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번 삼 번에 퍼펙트 엔젤을 놓고 오늘 사경주는요 말씀드립니다. 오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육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명품 어, 조교 어, 승부경주죠. 자, 명품 조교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는요 어, 임팩트 있게 어, 마무리 지어내는 오늘의 명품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자, 오 번 구 번이 오 번 구 번이 깜빡깜빡 거릴 수 있는 자, 오경주가 되겠는데, 자, 이번 딱 두 방 막권으로 무조건 한번 승부를 제대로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전에 마음 놓고 때렸던 마필이에요. 마음 놓고 때려서 적중을 해드렸던 녀석이다. 하지만 아, 불안하게 인기 모으는 그런 녀석들을 정확하게 걷어내는 오늘의 오경주이기 때문에 묵직한 한방 막권이 상당히 기대가 된다. 오경주는요, 제대로 한방 이끌어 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품 조교 승부경주, 진정한 조교로 발견한 고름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두 번째 승부경주, 명품 조교 승부경주도 자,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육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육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삼 번의 킹돔보가 인기몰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승군전이지만은 직전에 대마신차였잖아요. 십오마 신차입니다. 블루파워의 잠재력을 보고 있다. 직전 경주와 같은 전개 과정이라면 저는 승군전이지만 또 된다라고 보고 있는 녀석입니다. 직전 경주와 비슷한 부담 중량, 물론 강한 상대를 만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뭐 킹돔보, 골든 위너 이 두 마리를 제외하고는 얘가 좀 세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열하나의 블루파워를 놓고 들어가자. 자, 킹덤보, 골드 위너, 여기에 이 번에 십구 조 마방 마필이죠. 월드 투데이, 뭐 강한 인기몰이를 한다면 다른 쪽으로 닥터 스카이가 오히려 더 좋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이번 열하나의 블루파워를 놓고 킹덤보, 골든 위너 이런 쪽으로 압축을 해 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오 등급 암말 핸디캡 경주, 진실장 준비한 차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 경주. 자, 이 번에 케이비보스, 육 번에 퀸 오브 더 월드가 뭐 쌍대가리로 팔려줄 것 같고요. 뭐 직전에는 좀 편성이 셌다. 이번에 편성이 좀 암말 핸디캡 경주인 만큼 육 번에 퀸 오브 더 월드가 쌍대가리로 깜빡깜빡 팔려주고 있는데요. 진실장이 이번 경주 놓고 때리는 축은요, 확실한 믿음이 있는 자, 오늘의 특급 어, 조교 승부 경주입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다. 중배당 고배당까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적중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의 칠 경주 특급적인 승부 경주도 임팩트 있게 꼭 마무리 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칠 경주 오늘의 특급적인 승부 경주도 많은 성원 바랍니다.
<clears throat> 팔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죠. 어, 뚜렷한 축이 있나요? 뭐 칠 번, 십 번 정도가 가, 강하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죠. 음, 사 번의 국민스타, 어, 그리고 안쪽에는 터보 스피드까지, 어, 이런 뭐 까리까리하게 팔려줄 수 있는, 어, 편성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뭐 오 번에, 아, 칠 번에 오아시스 거리, 아, 뭐 이번에 뭐 한라비유하고도 외, 외곽에서, 외측에서, 아, 많이 이기는, 어, 걸음발이 있었다라면, 어, 얘를 놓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아, 뭐 적중만 되면 충분히, 어, 환수는 나올 거라. 뭐 세 방 이내에, 어, 적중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자, 오늘의 팔 경주는요, 칠을 놓고 한번 들어가자. 아, 대길이지만 영성브라보와, 아, 그리고 좀 까리까리하게 팔려줄 수 있는 마필 사 번의 국민스타가 조교반은 좋아요. 한결 가벼워졌기 때문에, 아, 빼고 갈 수 없는 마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 이번 팔 경주는 아무래도 혼전이지만 인기마가 조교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다. 아, 저렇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 준비한 자원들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팔 번에 에이스 붐, 여기에 이 번에 베가썬더와 일 번에 라온 시저스까지 이런, 어, 마필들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제대로 된 한방막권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경주만큼은, 어, 먹고 가자. 열두 마리의 판때기, 어, 정확하게, 어, 임팩트 있게 때리고 마치고, 어, 이끌어낼 테니까요. 진실장과 꼭 한 배를 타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최근 들어서 근성도 좋아졌고요. 지구력, 발주 능력까지 좋아졌다라는 말입니다. 한방막권, 마필의 변화가 온 마필 상태가 짱짱한, 자, 오늘의, 음, 구경주 메인 승부경주도 꼭, 어, 적중으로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립니다. 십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팔백 미터 혼합 사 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어, 승부 경주죠. 끝장 승부 경주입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구경주, 십 경주 연타로 꼭, 어, 적중 이끌어내서, 어, 토요경마 때도 제대로 이긴 자금으로 배팅할 수 있도록, 아, 만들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번 경주는요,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을 놓고 때릴 겁니다.
무엇보다도 육 번의 영광의 파티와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좀 팔려주지만은요, 이번에 준비 잘된 녀석이 안쪽에 제대로 꾸아리를 틀고 있어요. 영광의 파티는 주력 마권이지 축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번 경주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천팔백, 부산의 천팔백은 누가 유리하다? 제 방송을 보시거나 음성을 문자를 신청했던 분들은 거의 아실 겁니다. 자, 오늘의 십경주는 믿는 집 마방과 믿는 기수, 믿는 기순기수의 안장이라면 삼박자가 확실하다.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는 임팩트 있게 때리고 마치고 어, 세 방 안에서 정확하게 환수까지 이끌어낼 테니까요. 자, 오늘 십 경주 마무리 지어 내겠습니다. 자, 끝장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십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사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역시 이번 마지막 경주는요, 일 번의 그레이트록이 게이트 이 점까지 있고 강한 인기몰이를 할 것 같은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번에 빠릿빠릿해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경기 입상권에 근접한 마필이다 라고 보여지는 십 번의 쿠바의 열정을 한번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 뭐 일 번의 그레이트록을 제외하고는 뭐 삼 번도 좀 팔려줄 것 같고요. 십 번, 사 번 이런 마필들이 팔려줄 것 같은데, 그래도 십 번의 쿠바의 열정이 이번에 경쾌한 걸음을 보여줬고요. 앞선을 장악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선입전개까지도 가능한 녀석이기 때문에 천사백에 약간 외곽을 돌더라도 크게 돌면서 직선에서 한 발 써준다. 끝심까지도 있는 마필이잖아요. 뒷심까지도 있고 무엇보다도 편성 자체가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자, 오늘의 십일 경주는요 안쪽에 있는 그레이트록보다는 쿠바의 열정을 놓고 배당 쪽으로 포커스를 잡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판단합니다. 마지막 십일 경주는요 쿠바의 열정을 놓고 들어가자. 여기 삼 번에 썬더플라이, 일 번에 그레이트록, 사 번에 K 플러스 원, 자, 여기에 오 번에 아들스타, 이런 마필 쪽으로 배당까지도 노려보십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금요경마 총 열한 경주를 살펴드렸습니다.
제가 뭐 어제 찍어드렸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저 나름대로 좀 충전을 한번 가졌어요. 어, 충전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세를, 이 충전한 에너지를 모아 모아서 이천이십 년도는 꼭 좋은 예상 해 드릴 테니까 진실장과 꼭 한 배를 타 주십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